아론이가 지금 모든 모든 방 우리 집에서 엄마를 찾고 있었죠. 음, 음, 지금 식당 친구들한테 먹으러.
뭐 있는데? 팔 있어? 팔이 없는데? 아리도 찍어, 아리도 찍어, 그렇게. 응, 찍어, 아리도. 어이구. 당기면 안 돼, 아리나. 당기면 안 돼, 당기면 안 돼.
아빠가 불 켜져 있는데요?
지금 켜져 있다고?
네.
누가 켰어요?
몰라요.
대, 대낮에 불을 켜놨네?
호러는 아직도
어이구.
이거 있어요.
왜?
아, 아, 엄마.
응, 이따 밤에 켜자. 엄마?
음, 음,
켜? 알았어, 켤게. 켜졌지?
음. 어?
응? 아리는 응, 응, 이거밖에 할 줄 모르지?
아빠 나 종이 하나 있어요.
아리나, 리모컨, 리모컨 찾아야 빨리. 그래야 해리포터 보지.
아빠 여기 다 종이 어디 갔어요?
뭐라고요?
여기 종이 어디 갔어요?
어디 있던 어떤 종이요?
여기요.
거기 있던 종이?
네.
아빠가 못 봤을 것 같, 같죠? 그러면 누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예?
봐봐요.
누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계속 여기 있었고,
예. 어디 있던 종이?
여기에 하얀색 종이가 여기에 하얀색 종이가 있었잖아요.
언제 놔뒀는데요? 언제? 언제요?
어저께 어저께 어저께도 있었고 그동안 있었고.
그럼 아린이가 없는 동안 누가 어떻게 했을까?
이거 없는 동안 휴지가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그랬어요? 그럼 누가 어떻게 했을까?
응? 여기 또 종이가 없어졌어요. 그럼 그게 문제죠. 수박 먹는다고 했잖아요.
역시. 밥 다 먹었어요? 갖다 넣어요? 넣었어요? 잘했어요. 김아론도 이제 카메라를 들고 다니, 카메라 들고 사진을 찍는구나. 마트에 가서 자기가 직접 잡은 거.
엄마가 없어? 엄마는 파티 갔어. 저녁 먹으러. 애들 다 놔두고. 응? 아론아, 신발은 왜 신어? 아이, 집안에서는 신발을 신는 거 아니에요. 응? 집안에서는 신발 신는 거 아니야. 자, 너. 응. 요거나 신어, 그럼. 요거나 신어. 자, 놓고. 손 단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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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짜잔. 응? 아리나, 축구공 일로 차봐. 농구공, 공 일로 차봐.
무슨 공이요?
농구공. 아리 나가고 싶어? 근데 엄마가 갔어. 이제 차도 없어.
음, 엄마 전화해보는 건요?
엄마한테 전화를 해볼까?
네.
그래, 엄마한테 전화를 해보자.
그 농구하는 거 완전 찍어주면 안 돼요? 나 농구하는 거 봐봐요. 아.
엄마한테 전화해볼까, 이제?